와. 한국인이라 그랬더니 갑자기
너무나도 완벽해.
친구들이 주술회전 엄청 좋아하거든요.
Oh my god! 너무 귀여워!
맛있는데 치킨?
칼칼하게 씹혀.
Good morning. 이 일차입니다.
아, 네.
<laughs> 저기요.
그러시구나. 아, 우리 여기서
방금 숙소에서 나왔는데 어떤 분이 <laughs> 일본 학생이냐고 물어봐서 한국인이라 그랬더니 갑자기 어머나 <laughs> 노래 불러줬어요.
엄마나?
너무 웃기다.
어쩌라는 건지.
<laughs> 뭐야, 인성.
두 아저씨.
<laughs> 저희의 오늘의 룩이에요. 어때요? 귀엽죠? 브이 <laughs> 다 브이로그 지금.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하나. 야, 아이스크림. 와.
편의점 들러서 가자.
그래, 나 물 사야 돼.
신난다.
숙소 주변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
맞아, 조용해.
무섭고.
보여드릴게요.
사쿠라가 와.
<laughs> 사쿠라가 와.
<laughs> 우리 숙소 요즘 절대 안 나와.
사쿠라가 와.
사쿠라가 와.
귀여워. 세븐일레븐 들어왔어요. 뭔가 빵을 하나 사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끌리는 게 없어. 배우는 고플 것 같아. 일단 나 물을 좀 살게.
나도 음료를 좀 살래.
아, 이런 빵은 어때?
좋아.
이건 거의 과자에 가깝긴 한데 나는 안 좋아.
좋아. 뭐야?
바이.
과자라도? 저는 요구르트 맛 물을 먹고 싶은데.
나는 왠지 한승원에서 한 붉은 용도 봐야 돼.
제이알 타고 이동합니다. 우와. 유에스제이 광고가 붙어있어.
여기잖아, 그치?
어. 우먼 온리가 있어. 와, 신기하다.
이거 무시니까.
유니버설 시티에 왔어요. 너무너무 신난다. 우와.
신기해. 와, 날씨가 아주 맑죠?
네.
딱 덥지도 춥지도 않은 날씨예요. 너네 올리긴 할 거지?
아니, 올릴 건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귀여워. 헐, 이런 거 진짜 귀엽다. 와, 날씨도 너무 좋고.
아니시네요.
진짜 유니버셜이다. 내가 유니버셜에 오다니. 제가 유니버셜에 왔어요.
저 유니바.
미쳤다.
야, 여기 눈도 못 떠가지고 사진 어떻게 찍냐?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좀 더 앞에 있어야 돼. 약 좋아. 기다려봐. 먹어올 때까지. 됐어. 어서 어서 지금이야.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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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너무나도 완벽해.
와, 들어왔어요. 들어오면서 아냐 코스프레한 애기랑 사진 찍었어요. 진짜 귀여워.
헐, 이거 봐. 어, 씨바 이따도리지.
<laughs> 참새. 좋아. 주술회전. 친구들이 주술회전 엄청 좋아하거든요. 주술회전 모시기를 하나 봐요.
지하 삼십 분 기다려야 된대.
지금은 괜찮아. <laughs> 와, 다 엄청 귀엽게 인사를 해주세요. 인사하시면서 계속 카와이라고 해주셔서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근데 좀 비쳐가지고 나 좀.
와, 들어왔어요. 서서 보는 거예요. <laughs> 헬로키티 호빵을 먹으러 왔어요.
메론소다 먹어볼까? 메론소다 어딨어? 어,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고 하셨어.
음.
Oh my god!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디서 찍지?
그러게. 키티 호빵. 키티 호빵은 얼마나 맛있을까요?
아! 귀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키 먹방.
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야채 호빵이야?
음, 음, 냄새가 완전
어. 어. 좋아?
야채 아닌데? 먹어봐.
음. 야채 호빵인데?
꽤나 맛있어. 꽤나 맛있어.
이, 립스틱 다 묻음.
두 개나. 립스틱.
추러스 먹어.
추러스 어딘데? 난 아냐 추러스 먹을 거야.
맛있는데? 고기, 고기 호빵이야.
먹어봐.
먹을만해. 주라기 드라이브 타러 왔어요. 얼마나 젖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도키도키. 싫어요? 아니, 첫 줄에 가운데라서 다 젖었어요. 가디건 다 젖고, 치마 다 젖고, 앞머리 최악이야. 앞머리가 말랐어요. 근데 아직 티가 안 말랐어요. 넥타이로 바꿨어요. 친구가, 친구는 닌텐도 월드 확약권을 구매를 했는데 저는 구매를 못 해가지고 친구랑 추첨을 했는데 추첨에 당연하게도 당첨. <laughs> 진짜. 그래가지고 지금 쉬고 있어요. 친구가 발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쉬다가 뭐 구경도 하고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그러려고요. 짱. 와, 스파이더맨 어트랙션 타러 왔어요. 피터 파커. 맞아. 멋지다. 나루토도 이런 걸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의 오다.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스파이더맨 보고 나왔는데 진짜 재밌어요. 브이로그 후기에 재밌다는 거 진짜 많던데 퍼레이드 중이라서 안 들리겠지만 우와, 찍자.
와, 캐티다!
재밌었어요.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환타 메론도 있어. 모르겠다? 칼피스, 칼피스 소스다.
멈추는 것 같아. 계속 눌러야 되네.
그런가 봐.
우와.
맛있겠다.
커피도 있네.
칼피스 있는 거 너무 좋아. 야외 자리에 앉았어요.
약간 ocean view로 찍어주고 싶은걸?
맞다.
그것이잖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 아래에 밥. 아. 아까 계산할 때 일본인 직원분이 일주일 전에 한국 갔다 왔다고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까 광주, 부산, 서울.
광주랑 되게 많이 갔다 왔다.
그니까. 그래서 우와 하고 스티커도 주셔서 받아왔어요. 너무너무 귀여우시다는. 일본어 잘한다고 칭찬까지. <laughs> 짜잔. Cute. 정말 행복한, 행복의 그거다.
어, 개 뜨거워.
어, 스프.
비결이 뭐지?
스프. 그리고 밥. 치킨이 꽤나 맛있어 보여요.
이거 먹고 아냐의 스타라이트 추러스로.
<laughs> 아까부터
아직 안 먹었어?
너 먹고 싶다 그래서 기다렸지.
니가 같이 먹자며.
우리 그 스파이, 어,
오, 당연히 먹었을 줄 알았어, 예인이는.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신경 안 쓸 줄.
아니야. 예인이 너 생각밖에 안 하더라. <laughs>
뭐 봤어? 스파이더맨 가서?
스파이더맨 어트랙션 탔어.
뭐, 그 쓰리디? 가 포디?
어, 포디.
되게 빨리 탔다, 근데.
음, 금방 가.
오, 되게 빨리. 근데 예상 시간은 칠십 분이었거든?
그게 어땠나 봐. 어.
근데 한 삼십 분 만에 탄 것 같아.
그러게. 아, 진짜 금방 가네.
재밌더라, 그거.
뭐 했어?
맞아, 재밌어.
근데 이건 설명할 수가 없어.
어, 이것저것 막 싸고
진짜 아님?
뭐 거미줄이나 쌌겠지, 뭐.
돌고 올라갔다가 막 불 터지고 <laughs> 물 뿌리고 막 그랬어.
또 뭘.
근데 재밌었어. 맛있는데, 치킨?
육만 원.
가디건 말려야 돼.
다 말랐어.
아직 안 말랐냐?
응, 안 말랐어.
<clears throat> 뭔가 주는 사람이 나를 되게 애 취급하면서 여기 너무 귀여운 미니언즈가 나왔어. 막 이러면서 좀 싫어.
여기 직원들 다 과몰입 장난 아니야.
너무 감사하다 그랬어.
샐러드가 초심플 샐러드야.
근데 맛있어.
진짜?
나 이런 게 좋아.
당근은 싫은데.
방금 빼어 먹어.
완전 맛 안 나.
오케이.
얇아서.
겁나 얇아, 당근.
이것도 더 뿌리든가.
오케이. 너 왜 안 뿌렸어?
아, 소스 안 먹어.
헐.
지금 이것도.
대박이다.
소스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난 소스에 범벅해서 먹는데. <laughs> 소스 없이 못 살아.
그 풍선은 입구에서만 살 수 있대. 근데 인기가 많아서
응.
엄청 일찍 품절된대, 아침에.
어떻게 알았어?
물어봤으니까.
누구한테?
직원.
오.
영어 하던데?
오.
이만 원이나 하니까 남기지 말고 싹싹 먹어.
응.
배불러.
하?
미친놈인가?
맛은 나쁘지 않다?
응, 괜찮은데? 칼 안 가져와서 야생적으로 먹어야 돼. 야생적인 여자. 역시 일본 치킨, 치킨 참 잘해. 맛있어?
응. 시계.
안 되니까 또 느낌이 다르구먼.
그니까.